여러분 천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G 관련된 얘기인데, LG전자가 이제 스마트폰 완전 철수했다는 그런 기사가 나왔어요. 이제 완전 철수 결정, 이제 못을 박았네요. 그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잠시 들려드릴게요. LG전자 스마트폰 MC 사업부 매각 시도를 중단하고 완전 철수하기로 확정했다. 1일 재계에 따르면 LG전자는 최근 스마트폰 MC 사업부 완전 철수를 확정짓고요. 해당 사업부의 전환 배치를 위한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1월에 휴대폰 사업을 전면 재검토한다고 밝힌 이후에 두 달여 만이죠. LG전자는 매각을 시도했지만은 연구개발 특허권 등을 놓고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해서 결국 철수를 결정 지은 것이에요. 그래서 업계 관계자는 LG전자가 분할 매각이나 또 매각, 철수 등을 검토했지만은 최근 철수로 내부 방침을 확정 지었다고 합니다. 참 안타깝네요. 그리고 다만 국내외 공식 발표는 이사회가 열리는 5일로 조율 중인 것으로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LG전자는 해당 인력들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는 전장 사업하고 배터리 부문 쪽에 집중 투입한다는 그런 계획이에요. 그리고 스마트폰 생산에 투입했던 대량 생산 시스템이나 유통망 관리 등 노하우를 살리겠다고 인전 그런 쪽으로 이제 언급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LG전자는 3,700명 정도에 달하는 직원들 인력 배치를 위한 후속 작업을 벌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매각이 아닌 철수로 결정된 만큼 해당 인력들은 모두 TV나 에어컨 등 가전사업부나 전장 배터리 부분인 LG솔루션 쪽으로 전환 배치될 예정이에요. 이미 일부에서는 전환 배치를 위한 수요 조사에 들어갔으면서 5일 구체적인 인사 조정안이 이제 발표된다고 합니다. 한편 LG전자의 모바일 사업을 맡은 MC 사업부는 2015년 2분기 이래 지난해 4분기까지 23분기 연속 영업적자입니다. 연속 영업적자를 이어오고 있어요. 돈 한번 제대로 벌어보지 못했다는 거죠. 계속 역적자 났으니까. 23분기 몇 년입니까? 4, 5년이 넘네. 한 거의 6년 동안 거의 적자만 난 거예요. 지난해 말까지 누적 영업적자는 5조 원에 달합니다. 그래서 LG전자는 누적 적자가 불어남에 따라서 2019년 스마트폰의 국내 생산을 중단하고요. 베트남으로 공장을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ODM이죠. ODM, 제조자 개발 생산, 그 생산 비율을 지속해서 높이고요. MC 사업본부 인력을 타 사업부로 전환 배치해서 몸집을 줄여온 겁니다.
작년 적자 수준이 2019년에는 1조 원에서 2020년에는 8천억대로 줄어들고 있으나 스마트폰 판매량이 이제 매년 줄어들면서 이제 휴대폰 사업을 정리를 하기로 이제 결정한 거죠. 그래서 LG전자 측은 이제 철수 결정에 대해서 이사회에 통과되기 전까지는 공식적으로 밝히기 어렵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근데 LG전자 관계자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검토 중이며 직원들의 고용 유지를 약속한 만큼 사업의 방향이 결정대로 소통할 예정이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참 웃기네요. 일단 뭐 헤럴드 경제 기사인데 하여튼간 완전 철수했다고 하니까 좀 아쉽네요. 아쉽고 제가 볼 때는 LG전자 스마트폰 나름대로 잘 썼는데 그래도 좀 아쉬워요. 경쟁자가 이제 없어지면은 좀 업체들끼리도 서로 이게 뭐 상생, 이게 뭔가 선의의 경쟁이 있어야지 자꾸 막 신개발도 하고 제품도 좋아지는데 이게 하나씩 하나씩 사라져 버리니까 그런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한편 LG전자를 사용하는 분들은 이제 결국 어디로 가겠냐? 그냥 삼성 쪽으로 많이 가지 않겠어요? 이게 안드로이드 폰이다 보니까 같은 비슷한 그런 OS를 사용하던 분들은 삼성폰이 좀 편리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또 LG전자 그 휴대폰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좀 약간 불편도 하겠네요. 좀 혹시 다음에 차기에 뭐 업데이트나 AS 부분에서도 걱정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제가 볼 때는 LG전자가 막 그렇게 막 허술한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잘 해줄 것 같아요. 뭐 AS나 그런 업데이트 서비스는 꾸준히 해줄 것 같습니다. 하여튼간 우리 국내 그래도 기업인데 철수를 한다고 하니까 좀 유감이고, 특히 중국 업체들이 워낙 이제 치고 들어오니까 저가폰에서 점점 경쟁력을 좀 잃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만들면 작살 나는 거죠. 결국 박살 나는 겁니다. 만들려면 제대로 만들고 뭐 아이폰처럼 막 감성 위주로 하든지 삼성처럼 막 기능을 아주 최신 기능으로 해가지고 확실하게 선도해서 나가든지 뭔가 해야지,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은 결국은 뭐 오래 뭐 가지 못한다는 거, 그걸 뼈저리게 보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간 LG전자 관련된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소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